안녕하세요. 암호화폐 강의의 강철입니다. 오늘 소개할 코인은 라이트코인으로 비트코인 다음으로 두 번째로 성공한 코인이며 찰리리라는 암호화폐 계의 강력한 멘토 및 창립자가 만든 코인입니다. 암호화폐 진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이제 찰리리 같은 멘토 같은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흠을 굳이 들자면 2017년 말에 라이트코인을 전량 매도했던 전력 정도인데 그마저도 2018년 초에 다시 전고점을 갱신하면서 사과를 들었고, 찰리리 말을 들어보면 그가 암호화폐 얼마나 사랑하는지 또 왜 그러한 결정을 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선 찰리리는 중국계 미국인으로 이제 MIT를 졸업한 인재입니다. 이 화면은 제가 찰리리의 링크드인을 캡처를 한 건데요. 이것을 보면은 일단은 95년도에 이제 MIT를 입학을 해서 99년도에 학사를 받은 것으로 보이고 2000년도 정도에 2000년에 이제 석사학위를 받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현재 나이를 예상을 하면은 1975년생부터 1977년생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MIT 졸업 후 여러 학교를 전전하다가 여러 회사를 전전하다가 구글에 입사한 거는 2007년도이고 2014년도 7월 달에 퇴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베이스에 2017년도까지 근무를 하게 됩니다. 2011년 구글에서 개발자로 근무하던 도중에 비트코인을 접하게 되는데 비트코인에 흠뻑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비트코인 단점도 이제 빠르게 캐치를 하였고 비트코인으로 불가능한 부분을 메울 수 있는 라이트코인을 만들게 됩니다. 라이트코인은 비트코인 이후로 나타난 수많은 1세대 코인들 중 비트코인 다음으로 유일하게 10위권 안을 지키고 있는 두 번째로 성공한 코인입니다. 간혹 다른 블로그나 유튜브 영상 또 심지어 기사 등에서도 비트코인 다음인 두 번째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들이 보이는데 두 번째로 등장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단지 수많은 암호화폐가 사라졌을 뿐이고 또 최근에 아직 살아남은 코인들 중에서도 네임코인이라는 것도 2011년 4월 달에 발행돼서 지금도 시총 200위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코인도 있습니다. 아무튼 찰리는 작고 가벼운 좀 더 빠른 암호화폐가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2011년 10월에 라이트코인을 만들게 됩니다. 라이트코인을 만들기 전에 사실 한 차례 실패를 하게 됩니다. 2011년 9월에 페어브릭스라고 하는 이러한 암호화폐를 만들게 됐는데 버그가 존재했었고 51% 공격을 받으면서 실패하게 됩니다. 하지만 곧장 다시 개발에 착수하였고 한 달 만인 10월에 개선된 암호화폐인 라이트코인이 나오게 됩니다.
다른 암호화폐들이 미리 개발자가 채굴을 진행하거나 개발자에게 처음부터 코인을 배부하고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느꼈었고 본인도 똑같이 남들처럼 채굴을 진행해야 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라이트코인을 세상에 내놓기 전 딱 3번만 채굴을 진행하였고 그 이후에는 남들과 동일하게 채굴을 진행하였습니다. 3번 동안 채굴한 라이트코인은 150개 정도이고 나머지는 채굴자로서 채굴을 진행했기 때문에 그가 사토시처럼 비트코인의 100만 개 그리고 이제 현재 대다수의 암호화폐처럼 재단이 몇십 프로를 독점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그가 2017년 말에 라이트코인을 전량 매도했다고 한들 비난받을 이유가 없고 물량 역시 채굴장을 운영하거나 거대한 회사를 운영하는 다른 암호화폐 리더가 매도한 것과는 다르게 시장에 그 영향력을 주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라이트코인은 비트코인과 특별히 큰 차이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탄생 배경처럼 비트코인의 자식이나 동생으로서 소스를 개선해서 탄생하였고 비트코인의 개념을 몇 가지 수정해서 만들어진 것이 라이트코인입니다. 이 그림은 찰리리의 트위터 메인 화면으로 그가 이제 비트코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손오공, 라이트코인은 베지타라고 스스로 한 단계 아래의 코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찰리리가 생각하는 비트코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비캐가 등장한 이유이기도 한 거래 처리량과 블록의 생성 속도입니다. 블록의 생성 속도는 한 건 처리하는 데 걸리는 절대적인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처리량은 한 블록에 얼마만큼의 거래를 넣을 수 있냐입니다. 라이트코인은 처음부터 설계가 은을 추구하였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을 금으로 보았으며 비트코인은 실제 작은 거래들을 처리하기 힘들기 때문에 실생활에는 이제 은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라이트코인입니다. 라코는 정확하게 비트코인보다 4배 높은 성능을 보여주게 됩니다. 발행량도 비트코인이 2100만 개에서 8400만 개로 4배, 블록의 생성 속도도 비트코인이 10분에서 라이트코인은 2.5분으로 4배이며 수수료는 이제 소액 결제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카드 수수료보다 낮은 것이 장점입니다. 나머지의 구동 원리들은 비트코인과 크게 다르지 않으나 비트코인의 채굴장들을 경계하다 보니까 일반 컴퓨터도 쉽게 채굴할 수 있는 알고리즘인 스크립트라는 것을 써서 일반 컴퓨터로도 쉽게 채굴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채굴기로는 라이트코인을 채굴하는데 성능이 뛰어나지 못했는데 현재는 라이트코인을 위한 또 채굴기가 별도로 만들어져 버려서 좀 역시나 개인은 좀 채굴하기 힘들게 되어버린 좀 창과 방패 싸움이 현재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은 비트코인 진영과 상당히 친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찰리리의 강력한 그런 영향력 아래에 라이트코인 재단은 그의 한마디 한마디를 모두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찰리리는 비트코인처럼 세그윗, 라이트닝 네트워크, 그리고 이제 atomic swap을 진행하였는데 기존의 비코 진영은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비트코인 캐시가 분리된 것과 다르게 라이트코인은 별말 없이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문제는 강력한 리더가 존재하냐인데 기존의 비트코인은 당연히 사토시가 리더인데 사토시가 현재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기존 채굴자들과 개발자들 간의 트러블이 상당했습니다. 반면 창시자이자 개발자인 즉 CEO와 CTO를 모두 겸할 수 있는 찰리리가 아직 활동하고 있는 라이트코인과 비트코인의 상황을 비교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라이트코인은 일단 비트코인 개발진과 친하고 이제 교류를 자주 하다 보니까 그들의 사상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많으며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현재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라이트닝 네트워크 채널이 점점 늘어나서 충분히 수용할 만한 노드와 용량이 확보가 된다면 암호화폐에서 최소한 결제 부분은 확실하게 라이트코인과 비트코인이 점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을 보는 것처럼 라이트코인에서 이제 좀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곧 배치될 거라는 소리와 함께 3일 후인 12월 16일에는 트라발라라는 호텔 사이트에서 라이트코인을 쓸 수 있다는 내용이 발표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기대하듯 시장도 라이트코인의 연속적인 긍정적인 소식에 이제 금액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존의 다른 코인들이 나만 아니면 돼 라는 식의 행동을 보여줬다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트론 같은 경우가 있죠. 찰리리는 이제 하락장에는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을 먼저 사라라고 하는 대인배적인 언행을 많이 합니다. 알트코인의 수많은 수장들 중에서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는데 그만큼 암호화폐는 우선 비트코인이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라이트코인의 매수 시기를 물어보면 거품이 꺼질 때까지 충분히 기다리고 사라는 말을 합니다. 2017년 초에 3에서 4달러였던 라이트코인이 1년 만에 300달러대까지 올라가는 약 100배 정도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는 이 모습이 투기라고 단정을 하고 매수를 하지 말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처럼 최소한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찰리리의 말을 들으면 손해를 보는 일은 매우 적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가 하는 말은 어떠한 세력에 기댄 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암호화폐를 오래 하면서 말하는 충고처럼 보입니다. 이와 같이 찰리리는 신중하게 조언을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부분은 이더리움의 비탈릭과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암호화폐가 버블이 강해지면은 버블을 조심하라고 말하고 라이트코인의 매수 시기를 물으면 더 낮을 때 사라라고 말하는 그 멘토 같은 말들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이고, 그가 라이트코인을 2017년 말 전량 매도했던 이유도 암호화폐를 대량으로 그런 보유하게 되면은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고 금액 때문에 이제 이익이 쫓아가서 개발을 제대로 하지 못할 수도 있고 투자자들 말에 좀 휘둘릴 수 있다라는 그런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부분들은 수백만 달러를 라이트코인 재단에 기부하면서 좀 이런 부분도 금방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는 이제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입장에서 라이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는 수백만 달러를 이제 라이트코인 재단에 기부하면서 이런 문제들이 금방 사그라들었습니다. 이제는 이제 라이트코인을 전혀 보유하고 있지 않은 입장에서 이제 라이트코인을 개발하는 데 매진하고 있으며 특정 암호화폐를 보유하지 않는 사람으로 중립적 입장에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큰 그림 보거나 조언을 자주 합니다. 참고로 비트코인은 꾸준히 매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수백만 달러를 라이트코인 재단에 기부하면서 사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금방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는 이제 암호화폐를 보유하지 않는 입장에서 라이트코인을 개발하는 데 매진하고 있으며 특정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지 않는 사람으로 중립적 입장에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큰 그림을 보거나 조언을 자주 합니다. 현재는 1비트코인을 갖자라는 운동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비트코인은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을 정리하자면 찰리리라고 하는 암호화폐 진중한 개발자 겸 창립자가 만든 코인으로 기본 뼈대는 비트코인과 유사하며 소액 결제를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보다 4배 많은 발행량, 생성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처럼 SegWit, Lightning Network 그리고 atomic swap을 받아들였고 테스트는 성공한 단계입니다. 이를 통해서 결제라는 분야에서 비코와 라코는 형과 아우격으로 결제에 진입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찰리리는 이제 라코의 개발에 온 힘을 다할 수 있게 하기 위해 2017년 12월에 보유한 라코를 모두 전량 매도하였고, 현재는 몇백만 불을 라코 재단에 기부하였고, 성능을 올리기 위한 개발에만 힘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코는 미국 등지 업체에서 서서히 쓰여주고 있는 추세며, 라이트닝 네트워크 atomic swap이 성공적으로 정착이 되면서 성장세가 가파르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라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라코는 비트코인과 함께 1세대 코인으로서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코인입니다. 수많은 풍파에도 왜 라코가 버텼는지, 그리고 왜 다른 코인보다 미래가 밝아 보이는지, 그 이유는 바로 찰리리의 진솔한 행동과 우직한 라코의 모습 때문일 것입니다. 하루빨리 찰리리가 꿈을 꾸며 그리는 암호화폐의 세상에 와서 편의점에서 커피 한 개를 구매해도 암호화폐로 살 수 있는 세상이 오기를 바랍니다. 이상 암호화폐 강의의 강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